All that I want is more than you can give me. All that I need is a simple life. I don't need no problem. No, I just want sunny sky.
10만 원을 다 써서 100달러를 다 쓴 거죠. 그래서 지금 환전을 하러 가려고 하는데 주변에 환전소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리뷰 참고하고 buy랑 sell 가격 좀 참고한 다음에 고른 곳이거든요. 인텔 익스프레스라는 환전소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Sign? No? 아, 오케이. 환전을 했고요. 되게 쉬웠어요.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여기 인텔 익스프레스에 되게 특이했던 게 뭐냐면은 인터넷에 나와 있는 환전율보다 훨씬 더 잘 쳐주는 것 같아요. 리뷰에서 보긴 했는데 실제로도 그러네요. 근데 직원들이 되게 친절한 건 아니고, 그리고 여권 필요 없고요. 그리고 여기 좋은 거는 영수증 안 주는 데가 꽤 있었는데, 꽤가 아니구나. 영수증을 안 주기도 하는데 여기는 영수증을 챙겨주네요. 그럼 저는 점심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쪽에 있어요.
My love, I've been locking my bedroom door. Don't know why, but every time the phone rings, I get nervous. Don't tell me, don't tell me, don't tell me it's something inside of me.